안녕하세요, 예빈이에요. 오늘은 혜진이가 왔어요. 혜진이 발에다가 연습하려고 오라고 했어요.
신발장 준비 많이 했어요? 네, 지금 바로
페디하는 대로 앉아볼게요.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laughs>
상황에서 오늘 조국 후보자가 끝장 토론 형식의 대국민 기자간담회라는 카드를 들고 나오면서 상황
일주일 일어났더니 진짜 잠이 쏟아지더라고.
일단은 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요, 국회를 기습하면서 반발을 했고요.
이건 알코올이에요.
또 오신환 전 한나라당 원내대표는요, 이번 이 간담회를 강행하게 되면
저 샤워하고 왔어요. 깨끗해.
그래도 신발은 신고 오셨잖아요.
관계법을 검토해서 문 대통령 관계자
밖에 돌아다니고 왔잖아요.
진행이 돼 있고요. 오후 7시부터 끝장 토론 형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언제 끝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7시까지 오늘 간담회 정리를 했고 오늘 간담회 공식 명칭은 조국 후보자 기자간담회였죠.
오늘부터 수영 들어갔어. 아, 흑지지도 안 했네. 아, 나의 실수.
관련해서 조 후보자가 오후 2시 반쯤인가요? 국회에
혜진이의 시점.
도착해서 저희가 오전, 오후 조국 기자간담회 내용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잠이 깨버렸네. 응? 예빈아, 어떻게 너 잠이 쏟아졌는지?
네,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진행된
루즈 스킨 없으면서 표면 처리까지 같이 해줄 거예요.
다시 진행할 수가 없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수용하게 된 것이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또 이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부터 딸이 두 차례 유급에도 불구하고
일단 후보자는요, 부인과 자녀가 이 사모펀드의 수사를 해보는 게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수사를 해보던 배경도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자신이 민정수석이 될 당시에 직위를 보유하는 게 좋지 않다라는 것이고, 그럼 포함된 수사는 해보셨냐라고 물어봤더니 사모펀드를 포함해서 무관계 투자는 해온 있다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건은 사모펀드가 외국인 투자자라는데 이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 관련해서도 조국 후보자가 오늘 입장을 밝힌 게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 논란이 되고 있는 이 사모펀드 그리고 딸의 논문 제1저자 등재 이런 부정입학 의혹과 관련한 수사 진행 중이죠. 조국 후보자는 자신과 부인 처남 등의 조사를 받고 있는데 내 입으로 피의자라고
이런 사먹은 발톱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떠냐? 파먹어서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해야죠. 안 그러면 연장이죠.
이렇게요?
예.
이렇게 둘게요. 혜진이 이렇게 다 파먹어가지고 그냥 이렇게밖에 안 돼요.
하지만 회동에서도 서로의 입장만 반복하면서 고성만 주고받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How much?
번역인데요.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한국말로 하자면 허위 조작 정보죠.
그거는 방금 설득을 해보시겠다고 했으니까 뺄게요. 그럼 140억입니다. 이게 캠코에 갖고 있는 86억, 그리고 동생분이 쓰신 사채가 늘어서 55억.
에 대해서 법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하면 그것이 오히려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남자들 기자들이 오면서.
전 재수 씨에게 가 있는 것을 어떻게 가져올 거냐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리고 아까 수사 과정에서 사법개혁 가능하겠느냐
컬러 고르셨어요?
낙마하신 분들 중에서도 좀 부족한 부분 불법은 아니지만
되면 저희 전 재수 씨도 만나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두 개?
사실 그
아니면 몇 가지 고르세요. 제가 테스트 해드릴게요.
실제 법적으로 집행 가능한 채권이 아닙니다. 그 말씀의 취지 깊이 새기겠습니다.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조금 부족한 것이 양 기준으로 봐야 될 것이란 것 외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그 이제 수익용 재산을 개발을 한다고 전제를 하게 되면 학교 자산 가치가 더 높아진다는
수익용 재산만 따져보면 되는 건데 만약에
아니 이거만 하면 나 혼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제가 뽑은 통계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님 말하는 통계도 틀릴 수 있잖아요. 만약에 수익용 재산이 다 팔았어도 이 채권을 변제하지 못하게 되면 그때는 사실상
나올 때도 막 정리하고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뒤로 빼주세요.
그 기자들이 하나하나 맡아서 조사를 하고 다녔잖아.
아, 좀만 더 빼주세요. 더 뒤로 좀 더 빼주세요.
과 질, 무게, 내용 등에서 달라지지
여름이랑 가을 색깔.
챙기면서 만약에 말고 아까 지금 하셨죠?
같은 청록색?
안 하신 분이 아니 안 하신 분 먼저 드리려고.
어떠세요?
뭐야?
이렇게 테스트 해봤어요.
제일 마지막 게 9시 반 하나 남은 거.
그 회사에서도 확인을 했습니다만은 그 회사에서도 추가 투자금 요청 자체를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했고 실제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 오세요 언니. 네. 이 언니 왜 입금 안 해?
했는데 결국엔 따님 문제라든지 후보자님은 모른다고
빼세요.
오, 제주도에 온 느낌이에요.
결과론적으로는
빼세요. 네, 이니스프리죠?
네, 진짜네.
녹차발. 앞으로 빼주세요.
후보자님께 좀
이런 말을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당시 시점에 합법이었다고 하더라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야당이 별도로 청문회를 추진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대해서는요.
깨끗하니? 네, 짧게 잘라주세요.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내성 들어가.
근데 이게 내성 발톱은 아니잖아.
내성 발톱이요?
약간 좀 중간.
앞으로 빼세요. 그게 내성.
취재하고 조사를 그럴 수도 있어. 그리고 길이 많이
추석엔 마음을 주세요.
뒤로 빼세요.
바지가 기니까 좀 버티는 게 더 좋아요. 아무래도
앞으로요.
밝혔습니다. 또 여당을 뺀 단독 청문회 카드도 들고 나왔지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재현 CJ그룹 회장.
이런 거 발라, 이런 거 해도 돼. 이런 조그만 거. 이런 것도요.
사실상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도 매우 낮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기자간담회가 국회 청문회를 대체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금요일로 알고 있는데
어떠세요, 위치? 좀 아래다 해드려요?
맞아, 어제 향이 뜨던데.
아니요. 괜찮으세요?
네.
제가 라인 테이프를 처음 붙여보는 거라서.
여당을 빼고 청문회 개최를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청문부 장관 후보자와 조성욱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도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과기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에서는 조국 후보자 딸 논문에 대한 질의가 계속됐습니다. 공정위 38년
한동안 이어진 대화. 흐르는 눈물을 닦기 바쁘던 가우프는 오사카와 함께 코트로 돌아왔습니다. 보통 승자들이 하는 인터뷰를 함께한 겁니다. 가우프는 인터뷰 내내 울먹였고 승자인 오사카도 눈물을 닦았습니다.
When I shook her hand, I saw
채와 씨름을 하느라 소비자들은 더 지쳤습니다. 밀착카메라 정원석 기자입니다.
뒤로 빼세요.
지금은 한여름 무더위가 한층 가셨습니다.
아, 그래.
그러나 양보는 없다는 입장도 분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관세 부담 때문에 수송 중인 원유를 그냥 싸게 팔겠다는 업체까지 등장했습니다. 워싱턴의 임동준 특파원입니다.
설치해버린 고가의 제품에 문제가 생겨서 제대로 쓰지도 못한다면 무더위에 받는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닐 것입니다. 제조사나 판매사도 보다 발빠르게 나서줘야겠지만 소비자 스스로도 계약 단계부터 규정을 꼼꼼히 살펴서 보다 적극적으로 대처해야겠습니다.
뭐야?
과정에 가족을 세우라고 하는 것은 자신은 말하지 못할 것 같. 당에서도 내일 기자간담회를 갖는다고 했잖아요. 같은 시간만큼 갖겠다라고 했지만
얘는 코팅이에요?
얘는 top coat요.
이제 기자들한테
마무리 단계죠? 빅! 빛이 아니라 빅.
비.
응.
80점, 85점.
여기가 안 돼, 코너가.
당연하지. 근데 너가 지금 이 정도 한 거는 매우 훌륭해. 퍼펙트. 더 이상 뭘 바래?
거기서 하는
예. 공개하니까 실전에서 뭐 어떻습니까?
어? 뭐라고?
6등급은 그냥 수능 6등급이 아니고 세 과목의 합이 6등급이어야 되는 최소 기준을 맞춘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실제 수능 성적표를 이름은 지우고 나왔는데 자연계 이과에서
박성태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남부지방에 오고 있는 가을 장맛비는 내일
밝은 미래보다 밝은 달이 더 자주 보이네요.
언니는 추석 어떻게 써요?
당신은 더 좋은 회사를.
피부 속부터 채우는 에버콜라겐. 대한민국 1등 콜라겐. 에버콜라겐. 먹고 확인해봐. 에버콜라겐.